어이구, 수고하셨습니다. 예, 수고하세요.
안녕하세요.
어, 예, 예.
알겠습니다. 체온 한번 측정해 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
예, 수고하세요. 표 끊는 게 어떻게 해요?
네.
표, 표 끊는 데.
표 끊는데요. 어, 이쪽으로 어, 이쪽으로 올라가시죠. 네.
어, 예, 고맙습니다.
빨리 그러면
예. 어. 하... 야, 여기서도, 터미널에서도 열체크하네. 표 끊는 데. 어, 표 끊는 데가 어디야? 표 끊는 데가 어디야? 표 끊는 데? 표 끊는 데가 어디야?
하지만 대구에선 아직도 진단검사를 받지 않은 신천지 교인들이 천사백여 명 있다합니다.
표 끊는 데, 표 끊는 데. 아니,
대구시가 이들에 대해 오늘까지 다 검사를 받으라고 행정명령까지 내렸습니다.
어디지?
정동혁 기자가 보도합니다.
아, 일로 오야지.
어?
그렇지 않으면 저 나, 나가서 이렇게 가요.
음, 어이구, 참. 지금 내렸냐?
아, 나는 씨발 지금 일곱 시에 내렸다니까. 이 면도 식사를 영식이 조금 조금 전에 오고.
자, 걔 어디 갔냐, 영식이?
아, 저기서 이제
이야, 씨, 이거 아주, 우리 매니저 아주 여전하구나. <laughs> 우리 매니저 여전히요. 씨.
아,
야, 마스크 좋은 거 썼다. 나 이거, 이거 누가 내버린 거 마스크 쓰고 다니는데.
이거는 못 써.
예?
못 써. 영식이 형.
아, 어떻게 마스크 값도 없고.
영식이 형 왔습니다.
야, 야, 너는 마스크 좋은 거 썼다. 메이커 썼다. 나는.
야, 넌 에이 씨발 그 카메라 좀 들고 다니지 마.
아이고, 참.
촌스럽게 카메라 들고 다니지 마.
자, 누구한테 전화한다고?
광일이.
어디로 오라고?
역시 자세 나오네. 그렇게 딱 오고 다니지.
고금 고금방으로 간다고 그래. 고금방.
아유, 춥다, 여기는, 예?
어, 다 왔는데 그, 그 근방으로 간다는데 애들이? 그, 그 곱창전골 잘하는 데 있어?
자.
거기, 거기, 그, 그, 그 근처에. 없어?
아, 나 약 좀 사야 돼, 저기서.
응. 여, 여.
네가 이쪽에 오면은
뭐 먹고, 뭐 먹으려?
야, 이거, 이것 좀 들고 있어봐. 나 약 좀 사. 이, 저, 이게, 이게 약, 아니, 무슨 약이지?
뭐 뭔데?
맞아. 아씨, 약 이름을 잊어먹었다. 겔, 겔포스.
겔퍼스.
어, 잘 좀 들어, 반드시.
광일이 뭐 같이 못 논디야, 우리랑. 그러니까 우리 셋이 노느래.
아, 먹으러 오라. 밥이나 먹으라 그래 그럼.
밥 먹었디야. 아, 그, 곱창전골 잘하는 데가 어디 있어?
안 나온다는 거야. 나온다는 거야.
어, 알았어. 아, 화내지 마. 아,
나온다는 거야. 안 나온다는 거야.
못 나오네.
못 나온대?
물어봐. 곱창전골 잘하는 데 어디냐고.
여기 씨발 여기 저으로 나가야 돼. 저 구이사거리 쪽으로.
응?
저 저쪽 좀 나가야 돼.
이 앞에는 없어? 이 앞에?
전철 타고 가야 돼. 여기서 바로 앞 한정거장이야.
야, 나 좀 잘 좀 찍어봐, 너 저기.
한정거장이야. 한정거장.
예, 예, 예.
한정거장에 있어. 한정거장. 우리 그, 너 먹던데 그 전에 거기 먹자골목 있잖아.
언제, 어디?
너 씨 나랑 셋이서 먹었잖아. 저기 광일이랑
아, 거기까지 가야 돼?
저 한정거장이야.
한정거장이야?
그 요 전철 타면 바로야. 내리면 바로 거기야. 그건 딴 데 없는데 뭐죠.
이 앞에 없어, 옆에?
요 앞에?
응, 여기, 여기.
한번 가보고.
없, 여 앞에는 없, 없어.
뭐, 뭘 그렇게 많이 사냐?
아,
갤퍼스는 씨, 뭐 갤퍼스를 들고 다녀.
아유.
야, 마스크 써갖고 해봐야 뭐 소용도 없어.
응?
마스크 벗었을 때 해야지, 해.
어우, 씨발.
야, 이거 못 나오고.
응. 그러면 우리 셋이 먹으래. 그럼 우리 셋이 가자. 아무데나.
그래요, 그래요.
곱창전골 먹으러 가.
그래요, 알았어. 어, 야, 확실히 서울이 좋구나.
<laughs> 좋아.
<laughs> 응?
<laughs> 아무도 없잖아, 지금. 이거 봐.
예?
아무도 안.
야, 이거니?
응, 코로나 때문에.
포장마차?
응.
야, 자, 이거 서울, 어, 동서울 왔는데 이 포장마차가 다 지금 이렇게 폐쇄됐습니다, 이게. 야, 사람 하나 없어. 꽝꽝 비어있네. 아, 참. 아. 야, 용산 터미널이 일로 온 거지?
아니야.
아니요? 어?
옛날부터 있는 거야. 야, 야, 금방이야.
어디게?
야, 야, 금방이라고.
가, 가.
십, 십 분이면 가.
누구? 저, 저, 저 누구 있는데? 광일이 있는데?
족발 먹을래?
족발? 족발을 어디서 먹어? 거기도 그래 가야 되잖아.
그렇지.
아, 일단 그래, 가, 그럼.
그래요, 그럼.
아니, 저, 그쪽으로 아니고, 내가 아까 그 가시나고 전화했는데, 성수동.
성수도?
음.
야, 집에도 또 오라 그래, 그럼.
그럼 그리 가, 그럼. 그리 가.
차 타야 할 거 아니야.
뭐 타고 와야 돼?
택시 타야지, 뭐, 여기서 택시 타면은,
택시 타야지, 뭐. 응?
뭐, 한 오, 오천 나오겠지.
아, 타, 무조건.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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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
참.
어, 아무거나 먹.
돈가스 같은 건 안 좋아했지?
아이, 무슨 돈가스를 먹어.
돈가스?
예.
야, 돈가스 질려 죽겠다.
<laughs>
그래.
저, 어, 족발 먹자, 족발.
족발? 갔어 봐. 한번 내가, 아니, 곱창 전골 줬는데, 얘한테 전화 한번 해봐.
곱창전골 먹던가.
어?
곱창전골 먹던가.
곱창전골로 먹어, 그럼.
여기 건너.
어, 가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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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 잘라.
아.
야, 우리가, 예? 왜? 홍수상을 몰라. 다 이렇게 저런 거 수영한다고?